십계명 중에 제사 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안식일 제정하신 목적이 세 가지가 있으니 첫째는 온 인류로 하여금 천지 창조를 기념하기 위해서, 둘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출애굽 역사를 기념하기 위해서, 셋째는 신약 성도에게는 예수 부활의 날을 기념하기 위함입니다. 창조 때부터 부활까지는 제칠 일 토요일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부활 이후로부터 세상 끝날까지는 부활하신 주일을 지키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을 위해 구별된 날, 존귀하신 하나님의 날입니다. 그러므로 내 날을 더럽히지 말고 거룩히 지키라고 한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방법은 구약시대와 신약시대의 차이가 있습니다. 구약시대의 율법은 그림자로 존재했고 신약시대의 복음은 실물이기 때문에 실물이 오면 그림자는 사라지는 것입니다. 해가 뜨면 달이 사라진과 같습니다. 구약시대에 짐승 잡아 제사 드리던 제사법은 실물 대신 어린 양 예수께서 제물로 죽으심으로 폐지가 되었습니다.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 주던 것도 세례의 그림자로서 폐지가 되었습니다. 구약시대의 유월절은 신약시대의 성찬의 그림자로 존재했고 구약시대의 안식일도 신약시대의 주일의 그림자로서 복음은 율법의 완성이 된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안식일 성수법과 신약시대의 안식일 성수법은 정신은 같지만 방법은 차이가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율법적으로 지켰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음식도 미리미리 만들라. 곡식도 내다 팔지 말라. 만나도 거두지 말라. 성막도 그날은 짓지 말라. 안식일 일하는 자는 다 죽이라. 구약시대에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쉼으로써 안식일을 지켰지만 신약시대에는 세상 일은 쉬어야 하지만은 이날은 하늘에 속한 날이므로 하나님의 일은 전적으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에 많은 병자를 고쳤습니다. 안식일에 생명 구원하는 일, 선한 일, 자비 베푸는 일, 필수적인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주일날을 잘 지키려면 첫째가 예배를 정성껏 드리고 남은 시간은 성경을 읽거나 병자 방문하거나 구제나 전도 등으로 보내려고 애를 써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을 더럽혔을 때 가장 진노하셨습니다. 가나안에도 못 들어가게 하셨고 결국에는 나라도 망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오늘날 안식일을 지키는 정신은 구약이나 신약이나 다르질 않습니다. 주일날에 결혼식 하거나 환갑, 돌잔치, 이사하는 일, 등산, 낚시 가는 것 등은 하나님의 날을 더럽히는 행위요, 하나님 업신여기고 노욕케 하는 일입니다.
신자가 주일날 결혼하면 새 가정 출발점부터 잘못된 것입니다. 돌잔치 주일날 하면 그 아이의 일생 출발점부터 잘못된 것입니다. 주일날 새 집으로 이사가는 것도 출발부터 잘못된 것입니다. 참 신자의 표시 중에 가장 확실한 표시가 주일 성수입니다. 사업이 아무리 바빠도 가게 문 걸어 잠그고 성경 끼고 교회 가는 신자들은 세상 사람들에게 무언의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의 인간들은 평생 일만 하다 죽는 짐승이 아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섬겨야 할 창조자가 계신다. 죽은 후에는 영원 세계가 있어 나는 영원 세계를 바라보면서 오늘도 예배드리러 가노라. 주일 성수는 신자된 표시를 확실히 보여줄 수 있는 증거이며 신자의 생명선과도 같은 것입니다. 이전에 어느 신자가 꿈에 천국을 가게 되었는데 사다리 같은 다리를 건너야 갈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가 빠지듯 빠진 곳이 너무 많아서 간격이 넓어 도저히 건너갈 수가 없어 애를 먹게 되었다 합니다. 그때 소리가 들리기를 다리에 이가 빠진 것은 네가 주일을 빼먹었기 때문이니라. 주일 성수 안 하는 사람은 천국 가는 믿음의 사닥다리는 있지만 이가 빠져서 못 가는 것과도 같습니다. 옛날 북한의 공산 치하에서 총선거가 천구백사십육 년 십일월 삼일에 있었습니다. 그날이 주일이었기 때문에 교회는 공산정권에 결의문을 보냈습니다. 북한의 이천교회와 삼십만 신자는 신앙수호를 위해 주일 성수를 생명으로 하기 때문에 주일날에는 예배 외에 어떤 행사도 참여할 수 없노라. 결국 많은 목사와 신자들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구약 시대에는 안식일 범하면 돌로 쳐서 죽였지만 지금은 돌로 쳐 죽이는, 죽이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더 무서운 것이 바로 내 영혼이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죽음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